안녕하십니까? 이슈 이수다가 아니 코메리칸 TV가 드디어 구독자 3만을 돌파했습니다. 예! 하필이면 4월 1일 만우절날 구독자 3만 돌파한 건데요. 저희가 무슨 개그 채널도 아니고 만우절에 3만 돌파라뇨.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기쁘고 4월 1일 노려서 구독자님들이 3만 돌파를 시켜주신 거 아닌가 하는 쓸데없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절대 만우절 농담 아니고요. 3만 돌파한 거 맞습니다. 만우절에 구독자 3만 돌파, 뭔가 의미심장한데요. 정말 코메리칸 티비 평범한 우파 뉴스 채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기회를 그냥 넘어갈 수는 없겠죠. 만우절인 만큼, 만우절에 3만 돌파한 만큼 저희가 원하는 만우절 가짜뉴스, 아니 희망 뉴스라고 할까요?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만우절 가짜뉴스니까 퍼뜨리지 마시고요. 위에도 확실히 만우절 가짜뉴스라고 박아넣겠습니다. 만우절에 구독자 3만 돌파한 이슈잇수다. 이를 기념하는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가짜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소식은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복귀했다는 소식입니다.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나 싶은데요. 바이든 대통령이 아, 이제 너무 욕먹어서 못해먹겠다 하고 퇴임 발표한 겁니다. 가스값 진정될 기미가 없고 인플레도 꺾이지 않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격적으로 두 손을 잡고 평화적으로 종결돼 전쟁 확대를 원했던 미국의 계획은 완전히 차질을 빚으면서 바보든의 입지가 더욱 좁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전방위적 압박에 바보든이 그냥 퇴임한 게 아니라 자신이 억지로 맡은 대통령직을 그냥 대통령에게 넘긴 건데요. 민주당은 완전히 뻥쪄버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바이든 퇴임만 기다리던 게 바로 까말라 해리스였는데요. 방금 충격적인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바이든의 권력 이양 결정에 완전 어버버버 하다가 넘어져서 뇌사 상태에 빠진 겁니다. 지금 중환자실에서 치료받고 있다는 소문인데 진심으로 쾌유를 빕니다. 이 소식은 업데이트 되는 대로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직에 복귀하게 된 트럼프 대통령은 성명을 내고 미국민의 승리이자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대표인 초강대국 미국의 복귀라고 자축했습니다. 바보든 정권이 1년 동안 말아먹은 미국의 거대한 시스템을 싸그리 업그레이드로 시작해 아메리카 2.2 버전의 시작을 알렸는데요. 대통령이 전임 당시 개혁한 미국을 2.5 버전이라고 했다면 바이든이 망쳐놓은 미국을 2.1 버전, 이것을 업그레이드하는 게 바로 아메리카 2.2 버전이라는 겁니다. 2.1 버전의 기억은 이제 잊고 2.2 버전의 성공적인 데뷔를 축하해야겠습니다. 미국의 희망이 다시 돌아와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FB가 전직 오바마 대통령과 힐레리어스 클린턴을 전격 체포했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정권과 결탁해 트럼프 대통령의 탄핵을 위해 불법 도감청은 물론 시야를 동원한 각종 불법 작전을 벌였다는 혐의입니다. 이번 체포에는 연방법무부에서 고위공직자로 일하며 러시아 스캔들을 자신의 러시아통 아내와 기획한 한국인 오진석의 증언과 그가 수집해놓은 각종 증거들이 결정적 역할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진석은 지난해 법무부를 퇴직한 직후 힐레리어스의 사조직에 납치돼 한 지하실에 감금된 상태였는데 정체가 알려지지 않은 우파 민병대 특수팀에 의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오진석은 직후 자신의 정강이 뼛속에 수술로 박아넣었던 마이크로칩을 수술로 꺼낸데요. 모든 비밀 자료들이 여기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좀 오버했나요? 어쨌든 그냥 가겠습니다. 아무튼 힐레리어스 클린턴은 그냥 살려달라면서 모든 띱띱의 비밀을 줄줄이 불고 있는데 대통령은 이걸 그냥 기밀로 유지하지 말고 그냥 다 까버려라, 국민들에게 진상을 알려라 하고 있습니다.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내년도 만우절, 아니 소식 들어온 대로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바버든이 퇴임 결정 내리자마자 중국이 자기 나라가 코땡땡 사태의 설계자라고 시인했습니다. 중국은 대통령의 반중 정책이 너무 강해 5년 안에 경제 위기가 닥쳐 굶어 죽을 수 있다는 내부 분석에 따라 대통령의 재선을 막으려는 프로젝트를 가동했는데 이게 바로 코땡 사태였다는 겁니다. 민주당과 직접적인 커넥션은 전혀 없었다고 발뺌을 하는데 이건 조사하면 드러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중국은 일단 자기네 우후 연구소 근처에서 소규모로 바이러스를 풀어 소동을 만든 후 미국 대도시에 파견해 두었던 스파이들을 이용해 이를 퍼뜨렸다고 알렸습니다. 시 주석은 이 같은 전략은 자신과 절대 관계없다며 서열 3위, 4위, 5위 인사들을 싸그리 체포하고 이 같은 혐의로 즉결 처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재작년에 청구했던 일경 달러보다 공 하나 뺀 1000조 달러를 배상금으로 10년에 걸쳐 배상하겠다고 제의했습니다. 글쎄요, 1000조 달러면 좀 약하지 않나요? 아무튼 이거 만우절 가짜 뉴스였습니다. 웃자고 하는 뉴스에 또 달려드시면 절대 아니 됩니다. 이런 만우절 뉴스 전하니까 농담이니까 후련하기는 합니다. 근데 갑자기 현실 소식이 뇌리에 떠오르면서 아찔한데요.
바이든이 어제 쇼하면서 미국민들에게 2차 부스터 맞으라고 했죠. 말이 2차 부스터지 4차 접종하라는 얘긴데요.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가짜뉴스가 난무합니다. 러시아군이 반란 일으켜 자국 비행기 격추했다? 그렇게 치면 이라크 전쟁에서 미군들이 서로 5인 사격해 수백 죽어나간 것도 반란이었나요? 우크라이나가 헬기 부대가 러시아를 쳐들어가 석유시설을 공습했다. 아, 이제 러시아는 항복하겠다고 호들갑 떠는데 우크라이나 정부의 전시 관영 언론 통제에 전 세계가 자발적으로 놀아나고 있습니다. 가스값은 바이든의 또 쇼에서 하루에 100만 배럴을 풀어 안정시키겠다 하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유효할지는 좌파에서도 반신반의하고 있습니다. 연준에서는 금리 또 0.5% 올릴 시기 보는데 이렇게 되면 경기 침체, 스태그플레이션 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크라이나에 가려져 있지만 북한의 김정은은 ICBM에 이어 핵실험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바마나 대통령 시절 북한에 대한 최종 레드라인이 ICBM 시험 발사였습니다. 뉴욕과 워싱턴까지 도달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면 바로 폭격해서 실험시설 다 깨부수고 북한이 전쟁을 시작하든 말든 쭈그러지면 놔두고 전쟁 걸면 바로 북한을 석기시대에 만들 계획이었는데요. 지금 바이든 뭐하고 있나요? 미국은 여러모로 악몽 그 자체입니다. 이건 만우절 뉴스 아니고요. 미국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어쩌겠습니까? 이런 암울한 2022년 만우절에 구독자 3만 돌파한 코메리칸 티비, 작지만 깊은 사명감 갖고 조금이라도 더 나은 세상 만들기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구독자 3만이 4만, 5만, 10만, 20만 가는 그날까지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우절 특집, 아니 구독자 3만 돌파 특집 이슈잇수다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약속한 대로 노래는 따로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제가 쑥스러워서 잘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어쨌든 오늘 이슈잇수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이. 오늘 반짝이 어떤가요? 노래 부를 때도 제가 반짝이 의상을 입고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절대 하지 마시고요.